출생 그리고 죽음. 사람은 자신의 뜻대로 출생과 죽음의 시간을 정하지 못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라는 증거다. 사람은 지구를 돌리지 못한다. 돌리는 분이 계시다는 증거다. 사람은 부활하지 못한다. 생명의 주인이 아니라는 증거다. 사람은 그 무엇도 창조하지 못한다. 창조의 근본이 계시다는 증거다. 사람은 태어나고 죽는다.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길이다. 하나님은 알려주셨다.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으로 믿으면 천국이라고. 그분의 부활을 마음에 믿으면 영생이라고. 할렐루야.